그 복소수 숙제는 음, 삼십이 쪽까지만. 그러면 조금, 조금 편할 거예요. 삼십이 쪽까지 하시는데요. 그 뒤에, 아, 이거 앞에 그 있어요. 실전 마무리 문제 있어요. 실전 마무리 문제는 별로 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 다항식 이십삼 쪽에서 이십육 쪽 하셔야 되고요. 이십칠 쪽은 안 하셔도 됩니다. 최고 수준 문제. 아, 물론 해도 돼요. 네, 해도 되는데 수업 시간에는 이십육 쪽까지 풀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쪽을 풀고 싶은 사람 풀어서 선생님한테 클리닉 시간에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네, 그리고 이제 뒤에 복소수에서 삼십이 쪽까지.
쪽까지.
만약에 시간 여유가 되면 뒤에 더 푸는 게 아마 도움은 될 거예요. 시간 여유가 되면. 일품 숙제는 그렇고요. 저기 일 번이 어디 있던 일 번이지? 몇 페이지에 있던 일 번이죠? 저기 십구 페이지에 있던 일 번인가요?
네.
네, 십구 페이지에 일 번 가봅시다. 일 번 엄청 복잡하네요. 첫 문제부터 생긴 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비 엑스 플러스 구 분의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아, 이게 일정하대요? 얼마로 일정할까? 얼마로 일정할까요? 이게 일정하려면 삼분의 일로 일정해야죠. 다항식인데 저게 일정한 값을 가진다는 거는 x제곱과 x와 상수항의 비율이 다 똑같아야지 약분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x제곱의 비율 삼분의 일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b는 삼이 되고요. b는 삼이 돼야지. 그래야지 삼분의 일이고 b가 삼이 되면 이게 삼분의 일 해야 되니까는 a는 이가 되겠죠. 예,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고 이걸 아마 해설지는 이런 식으로 풀었을 겁니다. 이게 일정한 값이니까 이거를 k라고 놔. k라고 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삼 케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비 케이 엑스 플러스 구 케이 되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니까 계수 비교하면은 k가 삼분의 일 나오잖아. 그쵸? k가 삼분의 일 나오면 b가 삼 나오고 역시 a 값도 똑같이 나오죠. 근데 이렇게 k로 안 놓고 선생님이 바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이 번.
엄청 복잡한 식이네요. 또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오승. 전개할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거 전개하려고 하지 마. 알겠지? 뭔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했더니 어쨌든 최고차항은 십 차가 될 텐데 에이 십이 x의 십 승부터 아, 엑스 구 승의 계수는 에이 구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어디까지? 엑스 일 승의 계수는 에이 원, 그 다음에 상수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때 뭐만 구할 거냐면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 플러스 에이 칠 플러스 에이 구. 그러니까 홀수 차수의 계수만 구하래. 그렇죠? 자, 해볼게요. 자, 이거 전체 계수 다, 계수의 총합은 어떻게 구하더라? x에다가 전체 계수의 총합은 x에다가 일 대입하죠. x 일 넣어볼게요. 일 넣어보면 좌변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일인가요? 마이너스 일은 아, 전체 계수의 합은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내가 구하는 건 이거 다 합친 게 아니라 홀수 번째만 지금 하는 건데 어떡하지? 봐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일도 집어넣어봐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좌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일의 오승이니까 그냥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봐봐. 그럼 짝수승에서는 플러스겠지. 근데 홀수승에서는 마이너스거든요. 짝수승에는 플러스, 홀수승에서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응. 그러면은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해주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나와요? 위에서 아래 빼면은 나오지 않을까? 마이너스 이는 그럼 짝수 다 없어지고 홀수 되면 두 배의 에이 구 플러스 에이 칠 플러스 에이 오 플러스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일까지 이렇게 남겠죠. 그러므로 내가 이거 원하는 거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 괜찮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 x 마이너스 a, x 플러스 b, x 마이너스 c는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b, x 플러스 c가 성립한다고요? 어?
다음 중 어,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어. A, B, C 중 적어도 하나는 영이다. 어, 이거 다 부호가 달라가지고 전개를 좀 해볼게요. 전개를 해볼게요. 그럼 좌변은 엑스 삼 승이 일단 있을 거고 x제곱은 음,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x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x항은요. 어, x항은 얘가 x 나오고 b하고 마이너스 bc, 그 다음에 플러스 ac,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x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상수항은 abc 이렇게 되겠네요. 좌변이 이렇게 돼요. 우변도 한번 볼게요. 우변 전개를 해보면 뭐야? 아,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정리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예, x에다가 선생님 생각으로는 x에다 뭐 영 대입하고 일 대입하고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것 같거든요. 영 썼으니까 x의 삼 승에다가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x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bc 플러스 ac 마이너스 ab x에 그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씨예요. 그러면은 뭐랑 뭐랑 똑같아요 지금? 엑스 삼 승 엑스 삼 승 똑같고 여기 항이 똑같죠? 그러니까 상수항이랑 x제곱항만 지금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돼가지고 넘어가서 생각해보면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영이 돼야 돼. 그리고 에이비씨랑 마이너스 에이비씨랑 같아야 되니까 에이비씨도 영이 돼야 돼. 이러한 조건이 나오네요. 다 전개해보니까. 자, 그래서 기역 에이비씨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영이다? 맞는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A는 영이면 A는 영이면 B는 C이다? 맞는 얘기가 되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에이비씨가 이 순서대로 연속하는 세 정수, 연속하는 세 정수인데 이렇게 돼요. 그러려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이다?
연속하는 세 정수? 그러면 A, B, C를 이렇게 하자. 연속하는 세 정수니까 B를 n이라고 놓을게요. B를 n이라고 놓고 얘를 엔 마이너스 일, 얘를 n 플러스 일이라고 놓자. 연속하는 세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저기에다가 집어넣으면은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얘가 영이 돼야 되거든요. n 이 영인 거네요. 맞죠? n이 영이야. 그럼 연속하는 세 정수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영, 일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얼마요? 영. 맞죠? 뒤도 맞네요. 음, 전개, 전개해서 하는 게 깔끔하게 딱 나오네요, 바로. 오케이, 한 번 됐고. 그 다음에 사 번 건너뛰고 오 번 가나요? 오 번 가볼게요. 지워도 됩니까? 아직? 예, 아직 마저 쓰세요. 여러분, 이거, 이거 선생님이 이거 전개 이게 쭉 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두 개 먼저 하고 합니까? 바로 이렇게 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x 삼 승 하면 x, x, x 나오는 거지. x 제곱하면은 셋 중에서 x가 두 개 나와야 돼. 여기 두 개에서 x 나오면은 마이너스 c. 여기 두 개에서 x 나오면은 마이너스 a. 여기 양쪽에서 x 나오면 플러스 b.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 전개 안 해도. X가 하나 나오면은 x 하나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비씨, 마이너스 비씨, b하고 마이너스 c 나오는 거고. 여기서 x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c 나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암산으로 그냥 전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경우의 수 관점으로 그 말, 말해준 거 있죠? 네, 그거 적용시키면은 암산으로 전개할 수 있습니다. 지울게요. 그 다음에 오 번 가죠. 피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다. 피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뭐 몫은 뭔지 몰라요. 근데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래. 뭐 물론 이거를 피 마이너스 일은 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써도 됩니다. 뭐 틀릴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걸 뭘로 나눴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걸로 나눴더니 이거 두 개 곱하면 그럼 x 삼 승 플러스 일이네요. 삼 엑스 마이너스 오다. 그쵸? 물어보고, 물어보고 있는 게 뭐예요? 그럼 x 삼 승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그럼 몇 차가 나와야 돼? 여기 뒤에? 이 차가 나와야, 이 차 이하가 나와야겠죠. 그런데 이렇게 놓으면 문제가 풀려 안 풀려? 안 풀린다고. 왜냐면 이 앞에 부분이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요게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힌트를 못 구해. 그래서 이런 문제 어떻게 풀기로 했었어요? 우리 저번에?
몫을 나누기로 했죠? 뭘로 나눌까? 몫을? 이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x 플러스 일로 만들어줘. 그러면 새로운 몫이 피엑스라고 정의를 한다면 x 플러스 일로 나눴으니까 당연히 나머지는 상수가 나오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몫을 나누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더라? 그 앞에를 통째로 통째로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라고 했죠. 그래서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큐 투, 아, 피엑스죠? Sorry. 자, px 이렇게 되고 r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이 small r을 어떻게 구하더라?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p 마이너스 일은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 삼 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네요. 이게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므로 r은 얼마입니까? r은 이 이렇게 되죠. 문제에서 구하는 거 뭐예요? 나머지 구하래. 그러면 이 r은 이를 여기다 이렇게 싹 집어넣으면 지금 요게 나머지가 되겠죠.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네요. 칠 번. 칠 번 갑시다. 음. 지울게요. 음. 칠 번은 무슨 문제냐? 엑스 삼 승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 피엑스에 대해서 오케이. 어? P 이거 다음식 일 집어넣은 거랑 이 집어넣은 거랑 삼 집어넣은 거랑 같다고? 음, 알겠어요. 그런데 피엑스는 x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진다. 어? 그럼 피 마이너스 일은 얼마라는 소리예요? 나눠 떨어진다. x 플러스 일로. 피 마이너스 얼마라는 소리야? 영이라는 소리죠. 그쵸? 그랬을 때 피 영을 구하라. 어? 그래요? 그러면 아, 이게 포인트네. 이게 지금 피 일, 피 이, 피 삼이 뭔지 모르는데 다 똑같은 값 K를 갖는다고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최고차항 계수는 일인 삼 차식이에요. 자, 이걸 가지고 피엑스식을 꾸밀 수 있어야 돼요. 할 수 있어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식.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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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렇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피엑스는 삼 차식이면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그랬어. 일 집어넣었을 때, 이 집어넣었을 때, 삼 집어넣었을 때 모든 값이 같다고 그랬으니까 일 집어넣어도 k, 이 집어넣어도 k, 삼 집어넣어도 k. 네, 이렇게 식을 꾸밀 수 있어야 되고, 그럼 k는 뭘로 구하겠어요? 피 마이너스 일이 영이잖아요. 그러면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k는 영. 그러므로 k는 이십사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오케이. 근데 문제에서 구하는 건 뭐예요? 피영을 구하래. 아, 피영? 피영은 그럼 어떻게 돼요? 피영은 이 앞에다 집어넣으니까는 마이너스 육 나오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십사. 그래서 십팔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갈게요. 음, 구 번은 뭐야? 그림이 왜 이렇게 많아? 다섯 개가 있어. 안 그릴게요. 어... 각각의 부피를 그러면은 P는 A 삼승이네요. 그 다음에 Q는 B 삼승이네요. 그 다음에 R은 A제곱 B네요. S는 에이비제곱이네요. T는 뭐야? 이에이 플러스 B의 제곱이네요. 음. 이렇게 됐을 때 뭐야? P 마이너스 Q 플러스 R 마이너스 S는 T 이렇게 된대. 이때 A 마이너스 B를 구하래. 아, 그러면 이제 살펴, 이게 A 마이너스 B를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문제가 A랑 B를 각각 구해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A 마이너스 B를 그냥 통째로 구할 수도 있는 거야. 자, P 마이너스 Q 하면 뭡니까? A의 삼 승 마이너스 B의 삼 승. 뭐 인수분해도 되겠네요. R 마이너스 S 하면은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이고 이게 두 배의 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 음, 얘랑 얘랑 둘둘 인수분해 해볼게요. 둘둘 인수분해 하면 얘는 A 마이너스 B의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될 것이고, 뒤에 있는 거는 에이비로 끄집어내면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이게 두 배의 A 플러스 B의 제곱인데 이거 다시 또 A, A 마이너스 B로 끄집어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요거랑 요거랑 더해야죠. 더해야, 더하게 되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 돼버리잖아. 오, 이거 A 플러스 B의 제곱이네요. 근데 우변이 지금 두 배의 A 플러스 B의 제곱인데? 어? A 마이너스 B는 뭐예요, 그러면?
그렇죠. 되었죠. 그 다음에 구 번 했고 십이 번 갑시다. 십이 번 가시면 사 엑스의 사 승 플러스 네 배의 사 엑스의 x제곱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이것의 인수인 것은, 그럼 이것의 인수인 것은 그랬으니까 이걸 인수분해를 인수분해를 해볼까요? 인수분해 어떻게 할까? 어, 사 마이너스 사 엑스가 공통인 게 보이네요. 치환해? 치환해? 그냥 전개해? 치환할게요. 그러면은 사 엑스 사 승에다가 플러스 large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 에이엑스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의 사 승 이렇게 되네요. 어? 그럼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돼요? 사 엑스의 사 승이 이거랑 해서 플러스 x의 사 승이 되네. 어? 그러면 이거는 뭐야? a 플러스 x 제곱 전체의 제곱 아닌가? 맞아요? 응. 그러면 a를 이제 집어넣어 보자. 그래서 x제곱부터 쓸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이네요. 그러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사 승이네? 인수인 것은 없네요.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 x제곱 x 마이너스 이의 사 승이죠. 인수인 것은? 네, 오 번 x 마이너스 이의 삼 승 있잖아요. 인수죠. 됐어요? 음, 십이 번 괜찮고. 그 다음에 십사 번 가볼까요? 십사 번까지만 할게요. 오늘 페이지 딱 거기까지니까. 십사 번까지만 하고 그 다음부터 다음 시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진도 나갈 것도 많은데. 십사 번 엑스 사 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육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로 나눠 떨어진다고요? 어, 그러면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로 나눠 떨어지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되겠네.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영일 거 아니에요. 그쵸? 음. 그때 뭐, 아, 그럼 이게, 이게, 이게 큐엑스라는 거네요? 이게 큐엑스이다. 그래서 이거 직접 나눴어요? 뭐 직접 나눠도, 나눠, 직접 나눠도 나오긴 하는데, 아, 뭐, 이거 봤을 때 하고 싶은 거 없어? 이게 x제곱, 엑스 사승 여기 십육인데? 보기차식이고? 십육인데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곱셈 공식 설명할 때 결과가 중요한 공식이 있는가 하면 과정이 중요한 공식이 있다고 그랬죠. 과정이 중요한 공식이 보기차식. 그거 하는 거였어. 그치? 근데 그때 보기차식 그거 인수분해할 때 더하고 빼고를 했었잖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뭐를 더하고 빼고 하고 싶어요?
구엑스
어. 플러스 구 엑스 제곱하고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을 나는 하고 싶어요.
팔 엑스 제곱
그래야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이 될 거고 빼기 삼 엑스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지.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큐엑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직접 나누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하고 싶었어야 돼. 과정이 중요하다는 이유가 그거예요. 응? 이거 그냥 인수분해하는 게 아니라 보기차식처럼, 보기차식 그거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면 이렇게 더하고 빼기 하고 싶겠다는 생각이 들죠. 앞에가 엑스 사승, 뒤가 십육이니까. <coughs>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끝나지 않았죠? 큐엑스 제곱의 인수인 것은 그랬어. 그러면 큐엑스 제곱은요?
X 세제곱
엑스 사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데 이거 아름다운 꼴 아니잖아요.
삼의
어떻게 하고 싶어 이건 이제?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이건 이제 여기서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을 하고 싶지. 그러면 여기까지만 x제곱까지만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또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음. 그러면 인수인 것은 뭐예요?
x제곱 X 플러스.
음, 좀 아름다운 꼴 같아 보이지만 아니에요. 인수분해 더 이상 안 됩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십사 번까지 했다. 오늘 그래도 선생님이 예상보다 숙제를 열심히 해와서 고마운데 이게 삼 주 동안 가야 돼요. 알겠죠? 물론 힘든 거 압니다. 힘든 거 아는데 최대한 열심히 해오세요. 그리고 우리 뒤에 자습 시간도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을 하시고. 그 클리닉 과제 이거는 혹시 풀 시간이 있었나요? 이것도 했어요? 이거에 대한 질문은 클리닉 시간에 하시고, 클리닉 시간 이거 이거 과제 못했으면은 이따가 클리닉 시간에 이거 하시면 됩니다. 오늘 것도 하나 나가요. 알겠죠? 클리닉 시간에 해결하시면 되고, 클리닉 시간에는 이 과제뿐만 아니라 수업 시간에 못했던 질문들 하면 됩니다. 돌아가면서 하시면 돼요. 선생님 앞에 앉아 있을 거야. 앞에 앉아 있으면 시끄럽게. 선생님 뒤에 앉아 있을게요. 네.